얘들아, 잠깐 봐봐. 앞에 봐봐. 야, 이 둘레라고지, 둘레. 넓이가 얘래. 근데 이게 무슨 사각형이라고 써?
정사각.
야, 그럼 게임 끝났지. 가로 곱하기 세로인데 이 자체가 지금 무슨 식이야? 완전? 그래, 한눈에 봤어야 돼.
제곱식.
이십오 에이 제곱 플러스 삼십, 삼십 에이비 플러스 몇이야? 구 비 제곱이지. 앞뒤로 제곱이야. 이십오는 뭐의 제곱이야? 오의 제곱, 얘는 삼. 곱해서 두 배면 얘 되지. 그럼 몇이야? 오 에이 플러스 몇 비? 삼 비에 묶어 제곱이라고. 그럼 이 한 변의 길이가 몇이야? 이게 넓이잖아. 가로 곱하기 세로잖아. 그럼 이게 제곱이 된다는 건 여기도 오 에이 플러스 몇 비고 삼 비고 얘도 오 에이 플러스 삼 비란 뜻이야. 근데 이거의 둘레의 길이지. 그럼 오 에이 플러스 삼 비가 몇 개 있다는 거야? 네, 네 개. 하나, 둘, 셋, 네 개지. 그러면 사에다가 오 에이 플러스 몇 비? 삼 비. 곱해주면 몇이야? 사, 오, 이십 에이 플러스 사, 삼, 십이 비 이렇게 되겠지. 얘는 무슨 식이 될 때야? 완전? 자, 불러봐. 끝에가 뭐냐? 삼십육분의 일은 몇 분의 몇이야? 육분의 일의 제곱. 앞뒤를 곱해서 몇 배? 두 배. 그럼 육분의 일에다 일 곱하고 두 배 하면 삼분의 일이지. 근데 잘 봐봐. 이 가운데로 들어가는 사람 특별한 조건이 없으면 항상 플러스와 마이너스. 그러니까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몇 분의 몇? 이렇게 끼고 들어가야 된다고. 그리고 여기 항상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알겠어? 그 다음에 가운데 몇으로 나눠? 이로 나누면 몇이야? 육이지. 얘는 육, 육은 이렇게 쓰면 되는 거라고.
삼십육.
가운데서는 항상 특별한 경우 없으면 플러스 마이너스 갖고 들어가야 돼. 그 다음에 이 삼 번 별표지 이게. 딱 봐도 루트 안이 무슨 식이냐? 완전.
제곱식.
자, 어떻게 되는 거야? 루트 구는 삼의 제곱이니까 x 마이너스 삼, 아니 루트 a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지. 빼기 얘는 뭐의 제곱이야? a 마이너스 일의, 야, 이 루트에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배웠잖아. 양수일 땐 그냥 벗겨지고 음수일 땐 뭐 생긴다? 마이너스. 벗겨지는데 제곱 때문에 어차피 루트는 벗겨지잖아. 근데 a가 몇과 몇 사이야? 일보다 크고 몇보다? 삼보다 작대. 그럼 a를 몇으로 정할까? 이로 하나 정해봐. 이로. 그럼 이에 삼 빼면 얘 자체는 무슨 수야? 음수지. 그러면 a 빼기 삼 앞에 뭐 생겨? 마이너스 생기면서 이렇게 벗겨지는 거라고. 이에서 일 빼면 양수지. 얘는 그냥 벗겨진다. 그러면 원래 뭐는 있어? 마이너스 있고 가로치고 a 빼기 이렇게 되는 거야. 이 시험 문제 백 퍼센트라고 그런 거야. 그럼 마이너스 a 플러스 삼이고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지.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몇이야? 사 이렇게. 다시 이거 봐봐요. 공통으로 들어있는, 야, 이거 인수분해 무슨 공식 써야 돼?
눈에 안 보여? 이거 합차공식이잖아. 항이 몇 개야? 두 개.
두 개,
가운데 빼기잖아. 사는 뭐의 제곱이냐?
이,
자, 쪼개봐. 몇 x야? 이 엑스 빼기 y 하나 쪼개고 또 이 엑스 플러스 y 쪼개지지. 얘는 뭘로 묶어내?
X,
x로 묶어내면 몇 남어? 이 엑스 플러스 y 이렇게 남지. 그럼 여기하고 여기에 똑같이 들어있는 인수가 뭐야? 이 엑스 플러스 y지. 이게 공통인수라고. 똑같이 들어있는 인수를 찾으라는 거야. 그럼 이 엑스 플러스 y 몇 번이 되는 거야? 사 번 이렇게 되는 거야. 다시 얘는 무슨 공식 써야 돼? 안 보여? 얘 무슨 공식 써야 돼? 합차공식 백 빼기 백이 빼기 구십팔. 어? 백이 플러스 몇이야? 구십? 뭔 말인지 알겠니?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할까? 그럼 얘는 뭐셔? 백이에서, 야, 백이에서, 어? 구십팔 더하면 몇이냐?
이백,
이백이잖아. 이백 곱하기 얘는 몇이냐?
사,
사, 사. 그럼 사백이네, 사백. 아니, 팔백. 팔백이면 백 곱하기 a라고 했지. 그럼 a는 몇이 돼야 돼?
팔,
팔 이렇게 되면 되는 거야. 얘는 딱 봐봐. 이게 무슨 식 같아? 이게 무슨 식 같냐?
저,
합차냐? 항이 세 개인데 합차냐, 이 새끼야.
아, 완전,
완전 제곱식. 사는 뭐의 제곱이야? 사는 이의 제곱, 앞뒤로 제곱이라고.
네,
사십팔에다가 이 곱하고 몇 배? 두 배 하면 이, 이, 사가 여기 있는 거야.
두 배, 사,
그래서. 그래서 사십팔이 된 거라고. 그럼 얘는 완전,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?
제곱식,
사십팔 빼기 이에 묶어서 뭐라고?
제곱,
그럼 사십팔은 뭐야? 사십팔에서 이 빼면 몇이냐?
사십육,
사십육에 뭐가 돼? 제곱. 그래서 b는 몇이 되는 거야? b는 사십육 이렇게 되는 거야.
사십육,
알았어요? 자, 넓이. 넓이가 어때? 얘들아. 이 넓이가 일일이 구하는 게 아니야. 이? 이거 잘 봐. 이 정, 이 넓이에서 이 잘라진 부분, 요 부분 있지? 이 넓이를 빼면 요 넓이가 되는 거야. 이것도 시험 문제다, 이거. 가로 곱하기 전체 넓이는 x, 사 엑스 플러스 오가 몇 번 곱해져?
세로,
두 번. 여기서 빼. 뭐를 빼? 삼, 삼은 이 부분을 빼면 요 넓이가 되겠지.
구,
어떻게 돼? 삼, 삼은 구, 삼에?
제곱,
그럼 얘는 인수분해할 때 무슨 공식 써? 합차 공식이지. 얘도 제곱, 얘도 제곱이고 가운데 빼기지. 하나는 빼고 사 엑스 플러스 오에서 빼기 삼이지. 또 하나는 뭐야? 사 엑스 플러스 오에서 플러스 삼 이렇게 되지. 하나는 더하고. 그럼 얘는 계산하면 사 엑스 플러스 몇이야? 이고. 얘는 사 엑스 플러스 몇이냐?
팔,
팔이지, 팔. 이렇게 두 개로 쪼개지는 거라고.
근데 여기 이 부분의 넓이하고 어떻다고?
같다.
같대. 이, 이 길이를 알아 몰라?
몰라요.
물론 그러니까 몇 x? 자 봐봐. 이 엑스 플러스 일하고 뭐를 곱한 거? 가로 곱하기 세로잖아. 이 엑스 플러스 일하고 뭐를 곱한 거? 네모를 곱한 것이 얘하고 어떻다?
같다.
같다. 다시 말하면 사 엑스 플러스 이하고 사 엑스 플러스 팔하고 서로 어떻다? 같다.
같다.
야, 근데 여기서 자세히 봐봐. 이게 얘 몇으로 묶어지냐? 이로 묶어져. 그럼 이로 묶어지면 이 엑스 플러스 일이 되지 이렇게. 그럼 여기도 이 엑스 플러스 일 있고 여기도 이 엑스 플러스 일이 있지. 그럼 서로 어떻게 돼? 약분. 그럼 여기 내 무슨 우리가 본 네모값은 얘 하나 약분돼서 몇 남어?
이,
이 남고 가로치고 몇 x? 사 엑스 플러스 팔이지.
사 엑스 플러스 팔,
근데 여기서 몇으로 묶을 수 있어 또?
이, 사,
사로 사. 그럼 사로 묶이면 x 플러스 이지. 그럼 사 나왔고 여기 앞에 몇 있어? 이 있지. 이, 사.
팔.
그래서 팔 엑스 플러스 이가 되는 거라. 얘가 되는 거라. 이런 것이 핵심적인 시험 문제라고 이런 거야. 어? 다시. 여기서부터가 뭐라고? 대각선 공식이야. 여기까지가 그냥 공식 쓰는 거고.